안녕하십니까, 그린환타입니다. 카드를 한 장 집어 바닥에 놓습니다. 카드는 어느 순간 사라지고 없습니다. 카드가 사라지는 마술. 해법은 새끼손가락 옆에 카드의 모서리를 오려 붙입니다. 그리고 카드를 집어 바닥에 놓는 척 합니다. 카드가 사라지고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. 주먹을 쥐고 그 위에 구슬을 올립니다. 어느 순간 구슬은 사라지고 수건이 나옵니다. 구슬이 사라지고 수건이 나오는 마술. 해법은 수건을 돌돌 말아 주먹을 쥔 안에 넣습니다. 그리고 구슬을 다른 손으로 집어 바닥에 내리고 수건을 펼칩니다. 그린환타였습니다.